안녕하세요, 연산동남입니다. 오늘도 다이아가는 방송. 자, 여러분 그 소식 들으셨나요? 글쎄 이번 십 점 이십 패치에서 프렐요드 아재 국밥챔 브라움이 버프가 되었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내용 한번 같이 살펴보러 가실까요? 자, 버프된 브라움입니다. 간단 명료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네요. Q스킬의 피해량이 증가했고 마나 소모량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말은 즉슨 브라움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초반에 Q를 몇 번 날리지도 않았는데 아니 벌써 마나가 없네? 이런 생각 든 적 있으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부분에서 라이엇이 어느 정도 인지해서 가려운 부분을 조금 해소해줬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Q 피해량이 증가하면서 갑자기 브라움이 라인전 압살에서 터트린다 이런 느낌보다는 생각보다 딜이 세게 들어가서 상대편 플레이 억제를 통해 라인전을 무난히 넘겨서 물 흐르듯이 한타 phase로 넘어가기 용이해졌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까지 패치 노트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특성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브라움은 다들 아시다시피 아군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챔프죠. 거기에 걸맞게 특화된 특성 바로 수호자, 거의 뭐 기본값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위 특성들도 이렇게 바로 쭉쭉쭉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취향 차이겠지만 조금 언급드리고 싶은 부분은 여기 보조룬에 공격속도 들어주시면 브라움 패시브가 평타와 Q스킬 포함 사 타를 쳐야 발동이 되죠. 기절이 걸리는데 그런 부분을 조금 보완해 줄 수 있는 공속 들어주시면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바로 버프된 브라움 인게임에서 만끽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롤 좌우명 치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실수해도 비난하지 말고 열심히 해서 이겨봐요. 화이팅! 잡, 잡, 못 잡나. 와.
First Blood.
자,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됐어? 전화 됐어. 됐어. 오케이. 나쁘지 않았다. 나이스. 또 브라움 도약이 이게 내가 지킨다. 이게 또 나름 기동력이 좋거든요. 바로 붙어줘가지고 호응할 수 있었죠. Q가 진짜 얼마 안 다네. 마나통이 한번 썼는데 진짜 예전에 쓰면 쭉쭉 다는 느낌이었거든요. 좀 맘 놓고 쓸 수 있겠다. Q를. Q 스킬을 좀 최대한 초반 단계에서 찍어주시면 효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마나 널널하다. 이거 확실히 체감돼요, 여러분. 마나 소모량 진짜.
야, 이거 큰일 났는데? 나이스. 잘 버텼다. 야, 점멸도 빠졌어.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야, 이 터졌다 이거. 너무 나이스한데. 뭐 또 여차하면, 오, 뭔데. 자, 이거 막아주면서 빠지죠. 아트 궁 빠졌다. 미포궁도 그렇고. 이거 뭐야. 자, 이거 띄워주고 뭐 못하게 제압시켜주고. 그러면 레네토 빠지죠. 자, 이게 팀워크입니다. 팀워크. 너무 나이스. 자, 여기 여기 이거 먹고 있고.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빠집시다. 이러면 게이득. 오, 뭐야. 이걸 먹는다고? 그걸 먹으면 좋지 이론적으로. 어, 몰바 될 것 같은데? 몰바각인데 몰바각. <laughs> 야, 이걸 몰래 바론이 되네. 나이스. 좋아요, 몰바. 자, 이거 나이스. 어, 나이스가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빼, 빠지면서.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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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아펠 과감한 거 보소. 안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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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laughs> 잡았다. <laughs> 누군데 뒤에. 어, 아트 가자. 이리와 씨. 어, 가자 가자. 이거 와봐. 아, 괜찮은데. 아, 나 초식이 있는데. 아, 참. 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 오, 좋아. <laughs> 침묵 침묵. 자, 이거 다 막아줄게. 자, 보이시죠? <laughs> 여기 이게 나 레드 버프 있거든.
야, 까비. 이거 자, 좋아 좋아. 온다 카타. 나이스. 레넥톤 미쳤네. 야, 지렸다. 야, 저, 아, 살리러 가긴 가는데. 가자 가자. 고립. 자, 얘 잡고. 잡지. 오케이. 이거 안 되나? 될 것 같은데? 끊었어 끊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 죽여 다 죽여. 이거 이거. 아, 앞에 죽으면 안 되는데. 야, 아, 까비네. 어, 제발. 형님들 믿는다. 이제 더 이상은 뭐. 잡고 바론. 그렇지. 좋아 좋아. 나 어그로 다 끌었어. 할 만큼 했어. 레넥톤 레넥톤. 오케이. 뭔데? 앞에 밀고 들어와. 나이스. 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달달하다 진짜. 저 어그로 다 끈 거 보셨어요? 처음에 다 뺐어 스킬. 와, 항목 나왔네요. 자, 이렇게 한층 더 든든해진 브라움으로 적으로부터 아군을 보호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 브라움만 믿으라구. 재밌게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
I would drive a thousand miles just to get to you. The days are long and nights might break me, but I stand by you. It could take a million days, but I see it through. I climb the highest mountain, baby, just to be with you. I would drive a thousand miles. The days are long and